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아, 손은 몸의 축소판으로 몸의 장기와 연결되어 있는 경략이 모여 있어서 손만 잘 주물러 주더라도 건강을 챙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소화가 잘 안 되거나 그러면 여기 손을 이렇게 마사지 해주기도 하고요. 이 부분 마사지를 해주기도 하고, 두통이나 스트레스가 쌓이면 여기 중지 끝을 여기 자극을 주기도 합니다. 몸의 축소판이라고 불리는 손을 자주 주물러주고 마사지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수지침 지압 방식의 지압 돌기로 손 전체를 꾹꾹 눌러서 지압해주고 시원하고 편리하게 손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손마사지기, 오늘은 손마사지기를 소개해 볼 건데요. 바로 텀스 게르마늄 온열 손마사지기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요, 평상시에 혈액순환이 잘 안돼서 손이 차가우신 분들 있죠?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손이 뻣뻣하신 분, 그 다음에 손이 자주 붓는 분, 그 다음에 손저림이 있으신 분, 그 다음에 장시간 이렇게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 손이 저리고 욱신욱신해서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 스트레칭을 해도 손가락 관절이 뻐근하신 분, 요런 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구성은 간단한데요. 텀스 게르마늄 온열 손마사지기 본품과 충전선 설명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 전원을 켜고 모드를 설정하면 되는데요. 일 단계는 자동 모드, 이 단계는 힐링 모드, 삼 단계는 활력 모드, 사 단계는 손목 모드, 오 단계는 손 전체 모드, 육 단계는 손바닥 모드, 이렇게 육 단계로 되어 있고요. 강도 또한 일 단계부터 육 단계까지 설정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손끝부터 손목까지 들어가는 인체공학적 설계로 공기압, 진동, 온열 모드로 시원하게 마사지를 받을 수 있어요. 거기다 무선 타입으로 어디서나 사용이 편리합니다. 터치 패널이라 간편해서 좋더라고요. 부모님 사드려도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복잡하면 사드려도 못 쓰실 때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건 사용법이 간단해서 좋았습니다. 이걸 하고 있으니까요, 트랜스포머가 생각나더라고요. 약간 로봇이 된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마사지를 시작하면 십오 분 후에 자동으로 꺼지게 되어 있어요. 수백 개의 지압 돌기로 손 전체를 꾹꾹 지압해주는 효과로 시원해지는데요. 피로감도 풀리는 것 같아 좋더라고요. 여기에는 건강에 좋은 게르마늄을 손 마사지기 안에 탑재하여서 건강한 마사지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이 제품은요, 의료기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여기저기 아픈 곳이 많을 때는 누가 손이라도 이렇게 꾹꾹 주물러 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아마도 우리 부모님은 더 그런 생각을 더 많이 하실 텐데요. 부모님과 함께 사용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 구매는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